장원재의 X-ray입니다. 정치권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여당이나 야당이나 신당 창당의 움직임이 급물살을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년 4월 총선이니까요. 사람들을 모으고 창당 작업을 완료하고 그리고 공천까지를 생각한다면 적어도 9월에는 매우 구체적인 움직임이 있어야 정당을 창당하고 또 의미 있는 정치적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정치권에서는 예측을 합니다. 박근혜 신당 과연 가능할까요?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대중적 지지 기반을 갖고 있는 사람은 박근혜 대통령이 유일합니다. 따라서 대중정당을 만든다면 개인의 힘으로 그것을 성공시킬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박근혜 대통령이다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혼자 힘으로 대중정당을 성공시킬 가능성이 있는 유일한 인물이 박근혜 대통령이라는 얘기죠. 이번에 새누리당 사태를 겪으면서 박 대통령도 나름대로 여러 가지 계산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신당 창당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박근혜 대통령이 신당을 창당하는 경우에 얼마만큼 성공을 거둘 수 있을까요? 그것이 매우 궁금합니다. 이른바 유승민 사태를 겪기 전까지만 해도 친박계로 분류되던 의원은 30명 안팎이었습니다. 유승민 사태를 겪고 나서 본인이 친박계다 혹은 범친박계다라고 얘기하는 의원들의 숫자는 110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물론 신문사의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80명의 의원들이 어디서 갑자기 생겨난 걸까요? 국회의원들은 권력의 풍향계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따라서 다음 총선에서 공천권을 거의 행사할 수 없을 것으로 보였던 박 대통령이 사실은 그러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적어도 공천권을 직접 행사하지는 않더라도 대중들, 유권자들에게 박 대통령의 한마디는 여전히 파괴력이 있겠구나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아챈 결과라고 보입니다. 만약 박근혜 신당이 창당된다면 어느 정도나 당선자를 낼 수가 있을까요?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은 미래연합이라는 정당을 만들어서 당시 한나라당으로부터 딴살림을 차려 나갔다가 이회창 총재와의 합의를 거쳐 당 전체가 복당한 바 있습니다. 그때는 눈에 띄는 인사들이, 알만한 이름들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MB 때 이른바 이방호 사무총장이 주도한 공천, 당시 박근혜 의원은 나도 속았고 국민도 속았다라는 한마디를 남겼죠. 그리고 친박연대라는 정당이 만들어져서, 사실은 만들어진 것은 아닙니다. 정근모 전 장관이 하던 군소정당을 M&A 했다고 보시는 게 더 맞을 겁니다. 새로운 창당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거의 휴면계좌처럼 돼 있던 정당을 인수한 것이죠. 어쨌거나 친박연대는 엄청난 성공을 거뒀습니다. 미래연합과 친박연대, 그리고 지금은 박 대통령의 위상이 다릅니다. 일단 현직 대통령입니다. 현직 대통령은 누군가를 당선시킨 힘은 있을 수 없어도 누군가를 떨어뜨리는 힘은 가지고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또 하나, 대통령으로서 명분 싸움을 크게 펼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서화합, 지역감정의 극복 등등을 모토로 내걸고 호남 쪽의 신당과 연대하는 그림은 어떻습니까? 호남 쪽의 신당은 지금 정대철 전 대표, 김한길 전 대표, 그리고 천정배 의원 등등 해서 적게는 3갈래, 많게는 10갈래 이상 창당 움직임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박지원 의원도 무언가 창당, 신당 이쪽에 발을 담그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이른바 호남을 기반으로 하는, 또 야당을 기반으로 하는 모든 신당은 중도 혹은 중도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간 정도의 중도 우익 혹은 중도 좌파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우익 정당을 모토로 내건 신당 창당 움직임은 아직 눈에 띄지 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우익인지 좌익인지 이것을 떠나서 박근혜 대통령은 대중들에게 우익 정치인으로서 각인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생각 여부와 상관없이 대중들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그렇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만약 호남에 우익 정당을 표방한 세력이 창당 작업에 나선다면 박 대통령은 그 세력과 손을 잡을 수 있는 명분을 획득하게 됩니다. 산업화 세력과 민주화 세력의 연합이 되는 것이죠. 사람을 끌어모을 수 있는 또 하나의 유인 요인이 있습니다. 총선에 떨어지더라도 대통령의 인사권을 활용해서 그분들을 배려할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여기는 총선에서 나를 지지하고 도와줬기 때문이 아니고 동서화합을 위해서 민주화 세력과 산업화 세력의 진정한 화해를 위해서 이분들을 배려하겠다 라고 얼마든지 좋은 명분을 만들 수 있다는 이런 구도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주도하는 혹은 박근혜 대통령 측근들이 주도하는 신당이 나온다. 비례대표로 호남 인사들을 집중 배치한다든가 호남 지역구에서 떨어진 사람들을 선거 이후에 국정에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한다든가, 이것만 해도 인재들을 모으는데 상당한 플러스 알파 요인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저는 박근혜 신당이 나온다고 하면 적어도 교섭단체를 훌쩍 넘어서는 정도의 성공은 얼마든지 거둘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교섭단체를 훌쩍 넘어서는 성공을 거둔다고 한다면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정당 보조금이라든가 기타 자생적으로 장기적인 전략을 세울 수 있는 경제적, 사회적 기반이 조성이 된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대통령은 어쩌면 지금의 새누리당으로는 본인이 생각하는 국정 철학을 국정에 제대로 반영할 수도 없고 미래지향적인 정치를 하기도 어렵다고 판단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정치공학적 계산상으로는 박근혜 대통령의 신당 창당을 막을 만한 움직임, 막을 만한 어떤 흐름보다는 신당이 생겼을 때 이득을 보는 사람, 신당이 생겼을 때 여러 가지 조건이 좋아지는 경우 이쪽이 더 많다고 저는 계산을 합니다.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를 놓고 내기를 하라면 저는 박근혜대통령 신당이 나온다 쪽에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박근혜대통령이 정치권에 실망했다라는 얘기를 공개적으로 하기도 했죠. 아마 사정정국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적어도 박 대통령은 본인과 본인의 가족이 어떤 비리에 연루되지 않았다고 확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사정정국과 더불어 정계 개편이라는 것이 맞물려 돌아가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저의 관측입니다. 관측과 예측은 언제든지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맞는지 안 맞는지를 배나TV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는 것도 제 개인적으로는 꽤 의미 있고 흥미진진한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